하나님 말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십오 쪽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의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희생의 고기를 먹던 것들, 전제의 술을 마시던 것들로 일어나서 너희를 돕게 하라. 너희의 보장이 되게 하라. 아멘. 여호와께서 심판하시는 날에 이스라엘이나 아니면 이 이스라엘의 원수인 이방 나라들, 그들이 섬기는 우상들, 그 우상들에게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되었던, 이스라엘의 원수가 되었던 모두가 다 우상을 숭배하죠. 앞서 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다른 신으로 하나님의 질투를 일으켰고 가증한 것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격발하였고 하나님께 제사하지 아니하고 마귀에게, 마귀에게 하였으니 곧 그들의 알지 못하던 신, 근래에 일어난 신, 너희 열조에 두려워하지 않던 것들이로다. 너를 낳은 반석은 네가 상관치 아니하고 너를 내신 하나님은 네가 잊었도다. 여호와가 반석이신데 반석이신 여호와를 버린 겁니다. 반석이신 여호와를 버리고 새롭게 찾은 반석이 우상이에요. 이스라엘이 우상을 섬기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힘을 얻기 위해서죠. 열왕기하 십육 장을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보게 되면 르말랴의 아들 베가 십칠 년에 유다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위에 나아갈 때에 나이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을 치리하였으나 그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치 아니하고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아들까지 불로 태워서 제물로 드려서 축복을 얻고자 하는 겁니다. 작은 산 위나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렸다. 산당도 수도 없고요. 이스라엘 전역이, 남유다 전역이 우상 숭배하는 곳이 된 겁니다. 우상 숭배를 해서 손해가 된다면 우상을 버리겠죠. 하지만 이들 생각에는, 아하스 왕 생각에는 우상을 섬기는 것이 이롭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는 겁니다. 오 절부터 보면 이때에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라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렀더라. 엘랏이, 엘랏이라는 곳을 빼앗겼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는 것인데 이사야에서 이 사건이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에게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컨대 올라와서 나를 그 손에서 구원하소서 하고 여호와의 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취하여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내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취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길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전달하였지만 아하스 왕은 믿지 않습니다. 징조를 구하라고 해도 구하지 않았죠. 왜 구하지 않느냐 하면 이 뇌물을 주면, 돈을 주면 당장 대군을 끌고 와서 자신의, 자신이 처한 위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앗수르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눈에 보이는 앗수르가 믿을 만하지 하나님은 믿을 만하지 못해요. 우리들이야 신앙이 좋아서 하나님을 믿는다, 믿어야지 이렇게 말을 할지 모르지만 아하스 왕의 입장에서는 돈만 주면 군사를 이끌고 와서 구해줄 이 앗수르 왕이 훨씬 더 믿을 만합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그렇지 않나요? 지금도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가 믿을 만합니까? 아니면 다른 것이 믿을 만합니까? 예수님은 재림해봐야 아는 거고 지금 당장은 돈이, 권력이 믿을 만하지 않은 거예요. 십 절에 보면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단을 보고 드디어 그 구조와 제도의 식양을 그려 제사장 우리야에게 보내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모든 것대로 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서 단을 보고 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와 소제를 불사르고 또 전제를 붓고 수원제 짐승의 피를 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곧 전 앞에 있던 롯단을 옮기되 새 단과 여호와의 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단 북편에 두니라. 이 앗수르 왕 그 디글랏 빌레셀을 다메섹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가보니까 그곳에 단이 있었어요. 제단이. 성전에도 단이 있잖아요. 아하스 왕이 깨달은 겁니다. 바로 이거야. 이 제단의 문제라. 그래서 그 제단의 양식을 그대로 그려서 제사장 우리야에게 지시하여서 돌아오기 전에 이미 이 모든 제단을 완공해 놓고 여호와의 제단은 옆쪽으로 물려버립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라는 겁니다. 왜? 이것이 왕권을 강화하고 국력을 더욱더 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앗수르를 보니까 그렇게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날로 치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으라 하면 뭐 믿는다고 하지만 <laughs> 실제로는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아하스 왕이 악하게 보일지 모르지만 아하스 왕이야말로 현실적이죠. 하지만 아하스 왕이 믿었던 그 우상이 아하스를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죠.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는, 있으며 그들이 피하던 반석이 어디 있느냐. 이스라엘이 우상을 의지했지만 그 우상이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지 못합니다. 바벨론도 마찬가지죠. 바벨론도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나라였죠. 그들의 신이 그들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의 날이 되면 이 말씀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 서기관과 바리새인, 제사장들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조상들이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 우상을 반석으로 여기, 여겼고 참된 반석이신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에 바빌론에 멸망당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그들은 반석이신 여호와만 섬깁니다. 그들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반석이신 여호와만을 섬기고 율법대로 살아가는 그들 앞에 예수님은 제거 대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의 친아들이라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 이 신명기 삼십이 장 말씀과 그들의 역사를 돌아보게 되면 예수라는 그러한 사람을 그냥 내버려 둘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하나님의 친아들이시죠. 친아들이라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호하셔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반석이신 여호와를 믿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자청하는 자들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십니다. 놀랍게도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사람들이 뭐라고 조롱합니까? 마치 오늘 본문을 갖고 조롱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면 너도 구원해보라. 너 자신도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하라. 그렇게 요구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셨고 강도도 구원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로마 제국 지배하에 있는 이스라엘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오늘 본문을 문자대로 읽게 되면 반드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아시기에 이러한 율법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육에 속한 자들은 율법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본문을 읽을 때도 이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고 제거를 당한다는 사실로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여호와를 반석으로 제대로 섬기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망하지 않고 축복을 얻을 것이라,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십자가를 무엇으로 해석을 합니까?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으면 지옥 가지 않고 내가 복을 받고 사업이 잘 되고 건강하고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반석으로 믿던 자들이 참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앞에 우상숭배자로 드러났죠. 오늘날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공로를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그 십자가의 피공로를 나를 위한 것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증거하는 교회가 아니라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상으로 만들어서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내가 바라는 세상을 이루고 내 꿈을 이루고 가정이 화목하고 내가 지킬 수 있는 것을 지켜야 하는 그러한 우상으로 바꿔버린 겁니다. 그게 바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찾은 이유예요. 아하스 왕이 반석이신 여호와를 버리고 성전에 있는 제단조차 옆으로 치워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갖고 와서 희생을 드리는 그러한 모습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주지도 못하는 우상을 숭배하는 나를 섬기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십자가 사랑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자랑하며 의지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